안녕하세요, 자두한쌤입니다. 드디어 유월 이십팔일 날 로얄 대석을 첫 출하를 할 예정입니다. 첫 출하를 하기 위해서 박스를 이렇게 다 조립해 놨습니다. 보십시오. 자, 박스도 이쁘죠? 한번 보세요. 이렇게 지금 그 밭에 지금 어, 나무에 달려있는 로얄 대석들이 색깔이 뻘뚜거리한 것이 이제, 이제 빛깔이 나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이 이십오일이니까 이십육, 이십칠일 이틀 동안 햇빛이 짱짱 쬐면은 이십팔일 날 일부 수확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십팔일 날 일부 수확을 해서 보내고, 이십구, 삼십일 날 다시 이십구, 삼십일 날은 택배를 하지 않기 때문에 월요일 날, 즉 칠월 일일 날 조금 더 많은 양을 수확해서 출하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단 밭에 가서 나무에 달려있는 뻘뚜구리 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여기 보세요. 색깔이 조금 나지요. 여기 보세요. 색깔이 나고, 색깔이 나고 있는 모습 보세요. 자, 여기도 보세요. 뻘뚜구리 하죠. 자, 여기도 색깔 좋습니다. 자, 색이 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로얄 대석 색깔이 싹 나고 있습니다. 자, 이십팔 일 첫 출하를 할 예정입니다. 자, 색깔 나고 있습니다. 금년에는 워낙 가뭄이 심해 가지고 어, 공판장에서 장목반 했는 농협마트에서도 작년에는 사십 그램 이상을 받아줬는데 금년에는 삼십 그램 이상을 다 받아주는 걸로 한답니다. 그리고 작년에 비해서 크기가 조금 작습니다.
자, 로얄대석 잘 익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십팔 일 날 첫 출하를 일단 하겠습니다. 로얄대석 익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두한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